안녕하세요. 유니의 책 유니입니다. 오늘은 좀 새로운 책을 소개합니다. 출판사 북스고에서 출간된 어쩌면 당신이 원했던 조선 갈등사입니다. 저자 신정훈은 역사학도로서 오랜 기간 우리 역사를 공부하였고 역사 유튜브 채널 아그래를 운영하며 수많은 우리 역사를 재미있게 들려줍니다. 위대한 업적 뒤에 가려진 왕들의 사사로운 이야기가 궁금한 적이 있었을까요? 우리는 고등학교 때까지 대부분 조선 왕들의 위대한 업적만을 배우고 외웠습니다. 조선을 건국한 태조 이성계, 훈민정음을 창제한 세종 등. 하지만 우리는 사도세자를 뒤주에 가두어 죽음으로 내몬 영조를 알고 있으며 어머니 폐비 윤씨의 폐위와 죽음을 알게 된 연산군의 극악무도한 피해 정치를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역사책에서 배운 조선 왕들도 사실은 질투에 눈먼 한 남자였고 어미를 빼앗긴 아들이었으며 색을 밝히는 욕정의 사내이기도 합니다. 어쩌면 당신이 원했던 조선 갈등사를 통해 우리는 조선 왕들의 민낯을 가감없이 볼 수 있습니다. 찬란했던 시대와 가난에 인육마저 먹었던 시대가 생생하게 교체하던 조선 왕조 500년이 이 책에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부분은 7장 역사상 최악의 폭군 연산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도 저는 여러분의 평온한 하루와 하루 끝에 깊은 잠을 소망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선한 댓글로 응원해주세요. 어쩌면 당신이 원했던 조선 갈등사. 신정훈. 7장 역사상 최악의 폭군. 아내 폐비 윤씨를 죽인 성종은 신하들을 불러 모아 신신당부했다. 이 사건을 100년 동안 입에도 담지 말라.
그리고 1494년 성종이 승하하자 폐비 윤씨의 아들 이융이 왕위에 올랐다. 그가 바로 연산군이다. 그의 어머니가 폐출될 때 연산군의 나이는 고작 4살 배기 어린아이였다. 그리고 3년 후에 성종이 폐비 윤씨를 죽였으니 연산군은 아무것도 모른 채 성종의 새로운 왕비 정현 왕후 윤씨의 손에서 성장했다. 시간이 지나 연산군이 어머니의 비극을 알게 된 건 즉위 직후였다. 그는 성종의 묘지문을 보다가 폐비 윤씨의 아버지 윤기견의 기록을 보게 된다. 낯선 이름에 의아하던 연산군은 신하들에게 말했다. 이른바 판봉상시사 윤기견이란 이는 어떤 사람이냐? 혹시 영돈령 윤호의 이름을 잘못 적은 것이 아니냐? 연산군 일기 4권 연산 1년 3월 16일 기해 세 번째 기사. 윤호란 연산군이 어머니로 알고 자란 정현 왕후 윤씨의 아버지였다. 이에 신하들이 대답했다. 사실 그는 폐비 윤씨의 아버지입니다. 이때 연산군이 비로소 친어머니의 존재를 알게 되었고 그녀가 폐위되어 비극적 죽음을 맞이했다는 사실까지 듣게 되었다. 큰 충격에 빠진 연산군은 그날 아무런 말도 하지 않은 채 식음을 전폐했다고 기록되어 있다. 그리고 이는 훗날 나라가 송두리째 불타버릴 잔인한 복수극의 기폭제가 된다. 왕이 비로소 윤씨가 죄로 폐위되어 죽은 줄을 알고 수라를 들지 않았다. 연산군 일기 4권 연산 1월 3일 16일 기해 세 번째 기사. 놀랍게도 재위 초반 그의 모습은 꽤나 안정적으로 국정을 운영한 임금이었다. 전국 모든 지역에 암행어사를 파견해 백성들을 살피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다. 폭군의 이미지와는 정반대로 연산군의 4년 동안의 치세는 가장 평화로운 태평성대의 시기였다. 특히 그는 막강한 신하들의 힘을 견제하기 위해 노력했다. 세조 때 권력을 얻은 공신 훈구파가 성종 시기에 활개를 치다 연산군 시기까지 넘어왔다. 성종은 걷잡을 수 없이 커진 훈구파를 견제하기 위해 새로운 세력을 끌어들였다.
명분과 도의를 중시하는 사림파를 말이다. 그들은 대간의 자리에 등용되었다. 대간이란 국왕의 잘못된 업무를 비판하고 명령을 거부하는 업무를 가진 이들이었다. 그렇게 사림파로 이루어진 대간들은 훈구파를 신나게 비판하면서 막강한 훈구 세력을 견제했다. 그러나 오히려 성종 시기부터는 사림파의 세력이 너무 강해져 왕권을 제약하기에 이르렀다. 막강한 정통성과 권력욕을 지닌 연산군은 이 상황이 썩 마음에 들지 않았다. 명색이 한나라의 임금이 신하들한테 휘둘리며 살아야 쓰겠나. 뭐만 하면 일단 세계 태클부터 걸고 시작하는 대간들과 연산군 사이에 사사건건 마찰이 생겼다. 또한 지긋지긋한 학문을 강요하며 귀찮게 구는 사림파들에게 짜증이 날 지경이었다. 그러다 때마침 재위 4년째인 1498년 그들을 싹 쓸어버릴 절호의 기회가 생긴다. 그의 첫 번째 피바람, 무오사화. 평화롭던 무오년의 어느 날 1498년 훈구파 이극돈 및 훈구 세력들이 다급하게 달려와 임금에게 충격적인 보고를 올렸다. 전하, 사림파 김일손이 실록의 사초를 작성하였는데 그 내용이 용서할 수 없을 정도로 심각합니다. 사건의 전말은 이랬다. 성종이 승하해 성종실록의 편찬을 시작했는데 실록의 사초를 담당했던 사림파 김일손이 하나같이 선대왕 세조를 모독하고 왕실을 욕보이는 글을 쓴 것이 밝혀진 것이다. 그것도 근거 없이 어디서 주워들은 뇌피셜로 끄적여 놓은 것. 이를 발견한 훈구파 이극돈은 심히 분노했다. 이극돈 자신의 비행도 적나라하게 기록되어 있었기에 더 분노했으리라. 물론 이를 보고받은 연산군도 눈이 뒤집히기에 충분했다. 연산군은 즉시 김일손을 잡아오게 명한 뒤 문초를 하던 도중 가뜩이나 심각했던 사태가 걷잡을 수 없는 파국으로 흘러가게 된다.
사림파의 거두 김종직이 쓴 조의제문이 김일손의 사초에 있는 것이 추가적으로 발견되었다. 초나라의 장수였던 항우가 왕위를 찬탈하기 위해 왕이었던 의제를 처참하게 죽였는데 김종직은 죽은 의제를 조의한다는 뜻에서 글을 지었다. 그런데 이는 세조가 비정하게 죽인 단종을 의제에 비유한 것이며 은유적으로 세조의 왕위 찬탈을 비판하는 것으로 해석되었다. 김종직의 제자 김일손이 스승이 쓴 글을 그냥 방구석 노트에 적어놓은 것도 아니고 후대에도 전해질 공식적인 조선 왕조실록에 들어갈 사초에 자기 멋대로 적어놓았다는 점이 문제였다. 사초는 임금이 함부로 볼 수도 없고 수정할 수도 없었기에 김일손의 행동은 대놓고 왕실을 욕보이려 작정한 것이나 다름없었다. 가뜩이나 사림 세력을 싫어하던 연산군으로서는 분노를 금할 길이 없었다. 그렇게 조선에 피바람이 휘몰아치게 되었다. 그는 먼저 죽은 김종직의 시신을 꺼내 목을 베는 부관 참시를 행했고 김일손을 포함한 여러 사림들을 극형에 처했다. 조선 역사상 최초로 사림들이 화를 입는 무오사화가 발생한 것이다. 이때 수많은 사림 세력이 죽거나 유배를 당하게 되었으니 이 사건을 계기로 연산군은 독보적으로 강한 왕권을 손에 쥐게 되었다. 그래도 이때까지는 명분 없는 피해 숙청이 아니었다. 김일손의 죄는 명확했으며 연산군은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자신이 원하는 강한 왕권을 손에 거머쥐었다. 그러나 문제는 그가 재위한 지 10년째 되던 해에 벌어지게 되는데. 피해 복수극 갑자 사화. 연산군은 생모가 폐비되어 죽었다는 사실은 알았지만 자세한 내막에 대해서는 들어본 적이 없었다. 그런데 간신의 대명사로 낙인 찍힌 임사홍이란 인물이 연산군에게 다가가 해선 안 될 이야기를 시작했다.
아, 폐비 윤씨의 일이 애통하고 애통합니다. 그거 아십니까? 사실 귀인 정씨와 엄씨 때문에 전하의 생모가 불쌍하게 죽은 것입니다. 중종실록 1권 중종 1년 10월 22일 정묘 첫 번째 기사. 임사홍의 속내는 따로 있었다. 폐비 윤씨 문제를 폭로해 성종 시기에 자신을 쫓아냈던 이들에게 다시 복수하기 위해 정적들을 제거해 정권을 잡기 위함이었다. 그의 계획은 정확히 들어맞았다. 임사홍에게서 모든 내막을 전해들은 연산군은 이성을 잃고 광기가 폭발하고 말았다. 그가 먼저 찾아간 곳은 성종의 후궁이었던 귀인 정씨와 엄씨였다. 당장 그녀들에게 뛰쳐나오라 소리쳤고 대궐 뜰에 그들을 결박한 뒤 인정사정없이 두들겨 패기 시작했다. 아무리 떡이 되도록 패도 도무지 분이 풀리지 않던 연산군은 귀인 정씨의 아들이자 자신의 이복 동생들인 이항, 이봉을 불러 명했다. 이 죄인들을 쳐라. 겁에 질린 이항은 자신의 어머니인지도 모르고 몽둥이를 휘두르기 시작했다. 하지만 이봉은 어머니인 것을 눈치채고 차마 명에 따르지 못했으니 이를 본 연산군은 고함을 지르며 다른 사람을 시켜 다시 잔혹하게 몽둥이질을 지시했다. 결국 자식으로 하여금 어미를 때려 죽이도록 만들었다. 조선시대 윤리에는 계모도 친모와 동일한 기준이 적용되었기 때문에 이는 존속 살해에 해당하는 패륜이었다. 하지만 이는 시작에 불과했다. 연산군은 이항과 이봉의 머리채를 잡고 친할머니 인수 대비의 침전으로 향했다. 거칠게 방문을 열어젖히고는 그가 입을 열었다. 이것은 대비의 사랑하는 손자가 드리는 술잔이니 한번 맛보시오. 그리고는 이항에게 술잔을 따르라 겁박했고 대비는 공포에 질린 채 잔을 받았다. 이에 연산군이 다시 말했다.
사랑하는 손자에게 하사하는 것이 없습니까? 놀란 대비는 다급하게 배 두 피를 가져다 주었다. 이에 참다 못한 연산군은 다시 소리를 지르며 위협했다. 대비는 어찌하여 우리 어머니를 죽였습니까? 연산군 일기 52권 연산 10년 3월 20일 신사 5번째 기사. 실로 참혹한 상황이 아닐 수 없었다. 분이 풀리지 않은 연산군은 사람을 시켜 엄씨, 정씨의 시신을 가져다 찢어 젓갈을 담그고 산가 들에 뿌리도록 했다. 또한 그들의 소생 이항, 이봉은 유배를 보낸 뒤 사형시켰고 가뜩이나 몸이 좋지 않았던 인수대비는 한 달 만에 병상에 누워있다 생을 마감했다. 여기서 그치지 않고 자신의 어머니 죽음과 관련된 이들 모두를 사형시키기에 이르렀다. 당시 조정은 사림파, 훈구파로 나뉘어 있었는데 자신의 측근 세력만 제외하고 모두 숙청해버렸다. 심지어 이미 죽은 권신 한 명의 등의 시신을 꺼내 부관 참시를 행했다. 또한 어머니의 복수를 핑계로 평소에 자신의 기분에 거슬렸던 신하들까지 모조리 숙청해버렸다. 이 사건이 갑자사화다. 이제부터 연산군은 미치광이 폭군으로 변모한다. 색에 미쳐버린 폭군. 연산군은 색에 미쳤던 왕으로도 기억된다. 그는 채용사라는 관리를 만들어 전국 팔도에 있는 미녀들을 뽑아오라 명했다. 그 중에서 가장 아름답고 노래를 잘하는 자들을 뽑아 흥청이란 이름을 붙였다. 그 수가 2,000명이 넘는다고 전해지는데 문제는 흥청에게는 기본적으로 집이 하사되며 그 가족들에게는 노역이나 납세의 의무가 면제되었다. 한 나라의 임금이 나랏일은 신경도 안 쓰고 흥청들과 음탕한 생활을 하기에 바빴으니 나라 꼴은 엉망이었다. 분노한 백성들은 이를 보고 흥청은 곧 망청이다 해서 오늘날 흥청망청의 어원이 되기도 했다. 놀랍게도 연산군이 흥청들과 놀이터로 사용한 곳은 세조가 증건한 원각사, 세종이 중요시한 집현전이었다. 그는 성균관 학생들을 모두 내쫓고는 그곳에서 방탕한 생활을 누리기 시작했다.
그러나 연산군은 기생에 만족하지 않았다. 기록에 따르면 자신들의 누이들과 근친 상간까지 한 것은 물론이고 그 누가 됐건 마음에 들면 꼭 범해야 직성이 풀렸다고 전해진다. 왕의 음탕이 날로 심하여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으면 누구의 아내인지 비밀이 알아보게 하여 외워두었다가 밤에 강제로 간음하며 낮에도 그랬다. 연산군 일기 57권, 연산 11년 4월 12일 정묘 두 번째 기사. 이처럼 실록에는 연산군에게 아내를 바친 신하들의 명단까지 기록되어 있었다. 심지어는 50살이 넘는 큰어머니까지 강간했다고 전해진다. 왕이 큰어머니 박씨에게 특별히 명하여 세자 연산군을 입시하게 하고 드디어 간통을 한 다음 은으로 승평부 대부인이란 도서를 만들어 주었다. 연산군 일기 62권, 연산 12년 6월 9일 정사 세 번째 기사. 백성들은 불만이 극심해져 연산군의 악행을 고발하는 투서들이 나돌았다. 자신을 향한 안 좋은 말들이 나돈다는 사실을 알게 된 연산군은 분노에 차서는 훈민정음 교습을 중단시키고 한글 사용 금지법까지 시행하는 미친 짓을 저지르기에 이른다. 물론 이렇게 미쳐 날뛰는 임금을 도저히 눈뜨고 지켜보지 못하는 한 남자가 있었으니 바로 내시 김처선. 그는 단종부터 총 4명의 임금을 모신지라 고령의 나이였다. 왕의 유례없는 기행에 참다 못한 김처선은 목숨을 걸고 직언을 쏟아냈다. 이 늙은 신은 네 분의 임금을 섬겨왔으나 이토록 음란한 왕도 없었습니다. 이에 연산군은 화를 이기지 못해 화살을 쏘아 그의 옆구리를 맞췄다. 그러자 그는 다시 입을 열었다. 대신들도 죽음을 서슴지 않는데 이 늙은 환관 같은 거야 죽음이 아깝겠소마는 임금께서 오래 국왕으로 있지 못할 것이 원통할 뿐입니다. 연산군은 다시 화살을 쏴 그의 다리를 잘라버렸다. 그리고는 일어나 걸어보라고 명령하자 그는 되레 반문했다. 전하께서도 다리를 자르면 걸으실 수 있겠습니까? 결국 연산군은 그의 혀를 자르고 몸을 베어버렸다.
그래도 분이 풀리지 않아 칠족 관계의 친족들까지 모두 벌을 주고 부모의 묘까지 헐어버렸다. 또한 전국의 김처선과 이름이 같은 자를 모두 개명하도록 명했고 심지어 김처선의 이름에 들어갔던 처 자의 사용을 금해 그토록 좋아하던 처용무의 이름까지 풍둠으로 바꾸었다. 죽을 때까지 자신에게 직언을 쏟아부은 김처선을 그토록 혐오했다. 말도 안 되는 폐륜을 저지르고 누구든 가릴 것 없이 겁탈을 범하고 왕권 강화를 위해 두 번의 사화를 일으켜 포악한 정치를 일삼은 연산군. 결국 1506년 9월 연산군의 폭정을 참지 못해 조선 왕조 최초로 신하들이 왕을 몰아내는 중종 반정이 발생한다. 그렇게 연산군은 재위 12년 만에 폐위되어 몰락했다. 사실 갑자사화가 일어나기 전까지 10년 동안만 해도 그는 폭군의 이미지와는 거리가 멀었다. 정치에 의욕도 있고 왕으로서 인정도 받고 있었다. 그랬던 그가 한순간에 미치광이 폭군으로 전락해 2년간 저지른 수많은 악행들을 보면 매우 유감스러울 따름이다. 그렇게 연산군은 패왕이 되어 유배를 가게 된다. 그리고 그는 유배 간 지 2달 만에 역질 천연두에 걸려 죽게 되는데 실록에 따르면 죽기 전 유언으로 이 한마디를 남겼다고 한다. 중전 신씨가 보고 싶다. 중종실록 1권 중종 1년 11월 8일 계미 두 번째 기사. 마지막 순간까지 연산군이 그리워했던 중종 신씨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 아랫사람들을 은혜로서 어루만졌으며 왕이 총애하는 사람이 있으면 신씨가 또한 더 후하게 대함으로 왕은 비록 미치고 포악하였지만 매우 소중히 여김을 받았다. 매양 왕이 무고한 사람을 죽이고 음란, 방종함이 한없음을 볼 적마다 밤낮으로 근심하였으며 때론 울며 간하되 말뜻이 지극히 간곡하고 절실했는데 왕이 비록 들어주지는 않았지만 그렇다고 성내지는 않았다. 왕이 폐위될 때 울부짖으며 기필코 왕을 따라가려고 했지만 되지 않았다. 연산군 일기 63권 연산 12년 9월 2일 기묘 첫 번째 기사.
어쩌면 당신이 원했던 조선 갈등사 7장 역사상 최악의 폭군 연산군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오늘도 유니의 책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